커다란 아이러니. 무엇에? 퍼포먼스 심리학? 뒤를 보니까 뭐 스포츠 선수 이런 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운동선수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미치는 심리 요인이 뭔지를 연구하는 학문 분야가 퍼포먼스 사이콜로지인가 보지. 그것의 큰 아이러니는 다음과 같다. It 퍼포먼스 사이콜로지가 teach 가리킨다는데 각각의 스포츠맨들이 이건 특이한 구조네. Teach A to B로 봐야겠지. 각각의 스포츠맨들이 믿도록 가리킨대. 뭘 믿어? That절이야. 그가 이길 거다 라고 믿도록 가리킨대. As far as 뭐뭐 하는 한, 그가 능력이 있는 한 어떤 인간도 의심을 품진 않는다. No man indulge. Indulge는 어디 어디 몰두하다의 뜻인데 이것은 빠져들다라고 했네. Indulge 어디 어디 빠져들다. 그의 내부의 skepticism 회의주의. 회의주의는 낙관주의의 반대말이지. 이건 안 될 거야라고 하는 비관주의 비슷한 것이지. 중요한 단어, 이 단어 자체가 중요해. 그거 나는 승리할 거다라고 하는 게 스포츠 심리학의 로직이다. 그렇지만 한 명만 이길 수 있잖아. 그것이 또 스포츠의 로직이야. 주목해라. Difference 차이점. Between 과학자랑 운동선수 사이의 차이점을 주목해라. 의심은 scientist stock in trade 비유적인 표현이야. In trade는 거래하고자 하는 물품 이 정도의 뜻이야. 뭐 거래품이라고 했나? 아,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야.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거래할 때 과학자들이 다루는 품목, 물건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 말대로 과학자들은 늘 의심한다. 진보, 발전은 이룩된다. 수동태. 뭐에 의해서? Focus on 나오겠지 뭐. 어디 어디에 집중함에 의해서. 증거에 집중함에 의해서. 어떤 증거냐? Refute 이거 반박하다 좀 어려운 단어인데 이론을 반박하고 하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얘는 과학 얘기하는 건데 과학에서의 진보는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어떤 이론이 나오게 되면 이 이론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혹시 논리적인 오류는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 이론을 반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거를 찾아내는 거지. 자, 거기에 집중한다. 거기에서 진보가 이루어지고 and by 이 by겠지 뭐. Improving 그리고 향상시켜 theory를 그에 따라 가지고.
근데 skepticism은 rocket fuel, 로켓의 연료니까는 추진, 어떤 추진체 정도의 느낌이겠지. 과학적 진보의 추진체다. 그러나 의심이 운동선수한테는 독이다. 진보. 이때는 운동선수의 진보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느냐? 증거들을 무시해. 어떤 증거? 내가 못할 수도 있다는 증거를 무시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것은 어디에 관한 얘기냐? 지금 앞문장은 어디에 관한 얘기냐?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얘기다. 뭐를 만드냐? Mindset는 마음 세트라고 그냥 난 보통 해. 사람의 마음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잖아. 그 사람의 마음 세트. 근데 어떤 마음 세트? Immune, 면역성을 가진 의심과 불확실성. 의심과 불확실성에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라 이것에 전혀 영향받지 않는 그 꿋꿋한 mindset을 만드는 것에 가는 것이다. Reiterate, 다시 나오지 않을 거야. Iterate가 뭐 언급하다, 뭐 다시 재언급한다 정도의 뜻이야. 필요 없는 거. From a rational perspective, ration이 이성, 이성적인 관점에서 this is nothing less than, 이걸 학교에서는 숙어라고 외우도록 할 거야. 굳이 그럴 필요 없어. 있는 그대로 해석해. 미친 것보다 덜 하지 않대. 그럼 뭐야? 미친 거란 얘기잖아. 그래서 뭐뭐와 다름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줄 거야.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Crazy인데 crazy보다 less, 더 아래에 있는 게 아니래. 그러니까 미친 거라니까. 이건 미친 짓에 불과하다. Why? 어째서 운동선수가 자기 자신을 convince, 설득, 납득시켜야만 될까? 그가 이길 거라고. When? 뭐 했을 때? He knows that. 그가 알고 있을 때. 뭘 알고 있어? There is every possibility he will lose. 그가 질 수도 있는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걸 알고 있을 때에도조차 항상 자기 자신이 있을 거라고 설득시키는, 왜 그걸 설득시켜야 될까? 이기기 위해서는 because. 뭐 때문에 이기기 위해서는 one must Proportion. 이때 proportion을 must가 있으니까 동사로 봐야 될 거 아니야. Proportion은 비율이잖아. 그러면 이건 할당하다. 그 비율대로 할당하다의 뜻이 있었는데 이 뜻으로는 잘 안 나오겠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그런 뜻으로 쓰인 거지. 자신의 믿음을 할당을 해야 돼. Not A but B. 여기에다가 증거에다가 할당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다가? Whatever the mind can usually get away with. Get away가 없애버리다 이 뜻이 되는 것이지. 잠깐만. Get away. 이기 위해서 증거가 아니라 유용하게 해낼 수 있는 거? 마음이 유용하게 get away with 이거를 해내다 뜻이 있는 모양인데 찾아볼까? Get away with 본 기억이 없어서. 잘 해내다 이런 뜻이 있대. 처음 봐. 씨. 운동선수의 마음이 유용하게 잘 해낼 수 있는 그 무엇이던가 거기에다가 그 믿음을 할당을 해야 된대. 이기기 위해서는. 말지랄 같네. 이 정도로만 받으면 될 것 같아. 그런데 변태 선생님들은 이거 서술형으로 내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봐. 내신에서는.